다음에는 기준경비율 추계신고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직전 연도 수익금액 기준으로 해가지고 3,600만 원 이상인 분들, 이런 분들은 기준경비율 이제 추계 대상자 분들이십니다. 라이더 분들에 대해서 이제 단순경비율 79.4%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준경비율은 훨씬 낮습니다. 그 국세청에서 고시된 그 비율은 19.1%입니다. 이게 자꾸 낮아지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실제 발생된 경비로 신고를 하십사, 그렇게 유도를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기준경비율 추계 신고 방법은 이거 똑같습니다. 수익금액에서 곱하기 기준경비율을 해서 요 경비를 산출을 하고요. 수익금액에서 경비를 그대로 뺍니다. 근데 한 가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는 게 주요 경비라는 그 개념을 하나 더 차감을 하게 됩니다. 이 주요 경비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재화에 대한 세금계산서, 그 다음에 임차료에 대한 세금계산서, 그 다음에 직원을 쓰신다 그러면은 인건비를 매월 신고를 또 하시게 될 텐데, 그렇게 해서 그 국세청에 신고된 부분, 이렇게 세 가지가 주요 경비로서 실제로 인정을 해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경비율과 다르게 주요 경비로서 차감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기준 경비를 적용한 계산사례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총수익 금액이 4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이 라이더분들은 주요 경비가 뭐 전혀 없습니다. 뭐 매입 세금계산서 받으실 일이 없고, 보통 그 평범한 라이더분들은 임차료도 들어가지 않으리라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혼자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사람을 쓴다, 인건비가 나간다, 이런 분들도 거의 없으리라 예상이 돼요. 그래서 요건 제로가 되고 4천만 원에 19.1%를 곱해가지고 필요경비를 이제 산출을 하게 됐어요. 764만 원이 됩니다. 차감을 하니까 3,236만 원이 되고요. 이게 굉장히 크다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하면 19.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경비율이 필요경비가 적게 나와서 소득금액이 많이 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소득공제 1인으로 가정을 해서 150만 원 공제를 받고요. 과세표준이 3,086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개정된 세법에 의해서 1,400만 원까지는 6%가 되고 3,086만 원 그 부분에서 1,400만 원 구간을 이렇게 빼면은 1,686만 원이 남습니다. 이 부분은 그 다음 구간이기 때문에 15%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걸 더하면은 종합소득세 산출세액이 이제 336만 9천 원으로 이제 산출이 되고요. 기납부세액은 이제 수익금액이 4천만 원이기 때문에 매월 이게 원천징수 납부를 했거든요. 120만 원을 차감을 하면 216만 9천 원을 그 납부를 하게 됩니다. 단순 경비율과 차이점은 그 경비율의 그 적고 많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단순 경비율 대상자와 세액을 비교하면은 296만 4,600원이 단순 경비율 대상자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경비율 대상자분들은 필요경비가 기준경비율 19.1%를 곱한 764만 원보다 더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다음에 설명드리는 장부 작성에 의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이제 보겠죠. 예.